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염한곱등이입니다. 예, 이번에는 유희왕 카드 말고 우리 대한민국에서 발매하고 있는 2018 KBO리그 레귤러컬렉션2 블랙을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귤러컬렉션 1은 제가 저번에 개봉을 해드렸는데, 이게 그 홈페이지에서 말하길 저희 이제 하드 컬렉터들이 아니라 이제 좀 어린 이제 계층의 어린 유저들에게 조금 스포츠 카드가 이런 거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 이제 만든 팩인 것 같아요. 일단은 뭐 구성품은 일단 그 히든 홀로가 이제 10종이고 200장 한정으로 제작한 카드고요. 우리 양현종 선수의 사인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양현종 선수의 사인이 들어있다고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인 카드 뭐 한정 카드 바라지도 않아서 한정 홀로 카드만 한번 맛이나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20팩이고요. 하나에 1,000원으로 야구카드 치고는 조금 저렴한 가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연령층을 겨냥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네요. 야, 박희수 선수 SK죠. 김찬영 선수. 질은 뭐 그럭저럭 괜찮아요. 약간 좀 기름이 오른 것 같아요. 예. 이현 선수, 임지현 선수, 유희왕의 그 normal parallel을 이렇게, 이거는 시그니처 카드인 것 같아요. 시그니처가 뭐 이렇게 잘 나오는 편인가? 장을 뜯자마자 바로 나와버리네요. 뒤는 뭐 딱히 없는 거 봐서 이거는 시그니처 인쇄된 카드인 것 같습니다. 이태양 선수의 하나의 이태양 선수의 카드네요. 일단은 시그니처 하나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그 디자인이 멋있네요. 저렇게 이제 일본에서 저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렇게 그 주변에 멋있게 해가지고. 예, 윤희상 선수, 서진용 선수, 이현승 선수, 김선수. 이거는 한 장에 하나씩 나오나봐요. 이건 시그니처가 아닌 그냥 normal parallel 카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저는 그냥 한정 홀로 카드 하나 구경이나 했으면 좋겠어요. 네, 최재훈 선수, 김찬영 선수, 한승혁 선수, 이민호 선수, 이렇게 normal parallel 카드는 거의 한 팩에 하나 이상씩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normal parallel이라고 해야 되나? 유희왕이 그 입에 탁탁 붙어가지고 저 레어도는 다 유희왕 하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정성호 선수, 예. 한동민 선수, 정성호 선수의 이 안경 쓰고 약간 야구선수 아닌 것 같은 저 그 비주얼이 좀 신선하게 저는 다가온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약간 TV에 나올 것 같은 <laughs> 김재영 선수, 이영하 선수, 김강률 선수, 지성준 선수, 김승희 선수까지 다 parallel 있네요. 이거는 이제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기아, 두산, 엔씨, SK, 한화까지만 나오기 때문에 5개 구단은 나머지 레귤러 컬렉션 다음 버전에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선수, 저거는 시그니처 카드인 것 같아요. 한승희 선수랑 허경민 선수랑, 김재환 선수, 두산의 김재환 선수고 시그니처 인쇄된 카드입니다. 이거는 만약에 여기 있으면 저기 스티커가 붙어있기 때문에 금방 시그니처인지 아닌지 신핀인지는 금방 알 수 있어요. 박정배 선수, 손시헌 선수, 백용환 선수고, 이거는 둘 다 노멀 parallel. 정우 선수와 송광민가 이렇게 나오네요. 뒷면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일괄적으로 있는 것 같습니다. 친필 사인이 있어야지 좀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 선수가, 이거는 holographic, 약간 유양의 슈퍼 레어 같은 카드인데 이용규 선수의 카드가 나왔네요. 주변만, 선수 주변만 이렇게 반짝거리는 종류 같습니다. 시그니처 카드는 인쇄된 그거기 때문에 한정 홀로 이런 거랑 관계가 없는 것 같습니다. 강민 선수, 임기준 선수, 정우성 선수, 노수광 선수. 좀 안타 치는 모습으로, 타자는 안타 치는 모습이고, 투수는 좀 삼진을 했다거나 던지는, 역투하는 모습을 많이 넣었네요. 선수, 원종현 선수, 나성곤 선수가 holographic super rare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시그니처가 멋있네요. 저거보다는. 최성현 선수, 정은준 선수, 또 시그니처인가? 이민호 선수랑, 이재학 선수의 그냥 슈퍼 레어 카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사실 사인 카드란 게 얻기 쉬운 건 아니죠. 정원준 선수랑 이성현 선수, 이명기 선수. 이번에는 아무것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좀 강해지고 있는 한화의 선수들이 많이 나와서 좋긴 좋네요. 박정민 선수, 김찬희 선수. 이것도 슈퍼 레어 카드가 최형우 선수로 나왔네요. 시그니처라도 나왔으면. 이영하 선수, 한승혁 선수. 이거 슈퍼 레어인 것 같은데. 이것도 박종훈 선수의 슈퍼 홀로 카드가 나왔습니다.
한정 홀로 카드가 나오질 않네. 안녕하세요 선수, 유한성 선수. 얼마나 멋있으면 한정 홀로가 이렇게 송범 선수가 나오지 않네요. 한 통에 하나 정도 들어있을 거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합니다. 서진웅 선수, 유희관 선수, 원중현 선수, 나성범 선수가 또 나온 것 같은데? 나오지 않았나? 나성범 선수는 중복입니다. 네. 예, 박희수 선수, 예, 정영일 선수, 한승택 선수, 이건 그냥 카드죠. 예, 원중현 선수까지. 자, 박정배 선수, 김찬영 선수, 이현승 선수. 이것도 홀로 정성훈 선수 나오고 최영호 선수가 또 중복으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구단이 들어간 구단이 5개 구단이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구단의 카드를 조금 얻기가 쉬워진 것 같지만 어떤 의미로는 또 그 카드 컬렉터 분들은 또 그냥 다 어쨌거나 그냥 다 나오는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팩. 김범수 선수, 이영하 선수, 진영 선수, 이재현 선수까지. 한정 홀로 카드가 나오지 않았는데 일단 한 통을 뜯어봤고 다음 통으로 한 번 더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통을 준비했는데 한 통이 안 나왔으니 제가 두 통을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예, 다음 통입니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예, 이번에는 한정 홀로가 나올 수 있을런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정 홀로 시그니처라도. 일러스트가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해요. 주변 일러스트가. 예, 최재영 선수, 배재환 선수, 한승택 선수, 포수 선수도 있죠. 나성호 선수가 많이 나오네요. 나성호 선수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벌써 3장이네요. 김재영 선수, 이것도 홀로카드. 예, 노수광 선수 바로 다음에 정은원 선수까지 이렇게 나오네요. <clears throat> 박정배 선수, 손시현 선수. 빨리 가볼까요? 또 홀로. 이것도 홀로 카드가 곽빈 선수의 홀로 카드가 나오네요. 시그니처라도, 시그니처. 서기훈 선수. 이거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요. 일반 카드. <clears throat> 한정 홀로 카드라도 좀 구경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강인규 선수, 유희관 선수, 지영 선수랑 정은원 선수가 또 중복으로 많이 나왔습니다.
골고루 나오는 편이네요. 김범 선수가 뒤에, 없다. 네, 이성현 선수랑 원종현 선수의 normal parallel 카드가 나왔습니다. 저번에 레귤러 컬렉션이 조금 더 이제 레어도 저는 이뻤는데 이번엔 조금 바뀌었네요. 김영재 선수. 아무래도 좀 가격이 좀 저렴해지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김영재 선수, 이것도 이렇게 나왔네요. 자, 최재현 선수, 홀로카드. 네, 최재현 선수의 홀로카드가 네, 나왔네요. 자, 맨 뒤를, 이것도 일반 카드. 최재현 선수와 이명기 선수의 노멀 홀로카드가 나왔습니다. Parallel 카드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홀로 카드가, 네, 김영준 선수의 홀로 카드가 나왔습니다. 좀 약간 좀 포수 선수들의 그 약간 포수적인 이미지의 카드들이 잘 안 나오네요. 보통 그 배터로서 이제 야구 방망이 들었을 때, 배트를 들었을 때 모습이 훨씬 더 많이 수록을 된 것 같아요. 하긴 포수는 좀 얼굴이 나오기가 어려운 부분이 좀 있긴 있죠. 아무래도. 한정 홀로 카드 하나만 주세요. 노멀인가? 이렇게 노멀이 나오네요. 한정 홀로 카드가 이것도 안치홍 선수는, 안치홍 선수라도 이렇게 나왔으니 다행입니다. 안치홍 선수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안치홍 선수는 그냥 보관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좀 껌껌 해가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네요. 그냥 관중석이 비친 카드였습니다. 시그니처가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하나 정도. 홀로 카드가 나왔고 박종훈 선수의 홀로 카드 나왔네요. 시그니처가 안 나오나? <clears throat> 첫 박스에 시그니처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정의원 선수의 이범호 선수. 이범호 선수 좋아하니까 이범호 선수의 그 슈퍼 레어를 줬으면 좋았을 텐데. 시그니처인 것 같아요. 시그니처가 나오긴 나오네요. 한정 홀로 카드가 아니겠지만, 함덕주 선수의 시그니처 카드가 나왔습니다. 역시 뒤에 아무것도 없는 걸로 봐선 시그니처가 맞는 것 같네요. 두산 쪽은 좋아하는 선수가 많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시그니처니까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가 굉장히 멋있게 나왔다는 걸 의의를 둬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홀로카드. 양의지, 포수 모습이 나온 양의지 선수의 모습이 나왔네요. 마지막은 아마 시그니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정 홀로 카드는 시그니처가 왔네요. 이 선수랑 한정 홀로의 시그니처 카드는 제가 뽑지 못한 것 같습니다. 최양 선수. 예, 최양 선수의 시그니처 카드가 이렇게 등장을 했네요. 예, 보통 비율은 뭐 시그니처 카드가 뭐 한 통에 2장 정도 이렇게 나오고, 제가 두 통 뜯었으니까 4개죠. 선수가 이렇게 나오고, 사실 이런 홀로 카드 반짝거리는 것보단 이게 훨씬, 저는 이런 이미지의 카드가 일본 그 야구 카드처럼 좀 뒤에 배경이 그냥 야구 카드가 아니라 이렇게 좀 뭔가 만들어져 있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지금 이렇게 해서 나왔네요. 저번 레귤러 컬렉션보다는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시그니처가 많이 나오는 것보다는 시그니처가 조금 나오는 한이 있더라도 이렇게 이미지를 좀 더 꾸며주고 이렇게 멋있게 좀 장식할 때 멋있게 꾸며주는 편이 저는 굉장히 좀 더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선수의 시그니처 사인이 든 팩이고요. 나머지는 뭐 사실 그 시그니처 사인이 선수가 많은 편은 아닌데, 이렇게 안치홍 선수를 비롯한 선수 등등등 조금 구단이 5개만 분할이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원하는 선수를 가지기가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조금 안치홍 선수의 시그니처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네요. 영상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잘 계세요.